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에서 마지막 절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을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내가 아직 너희와 함께 있어서 이 말을 너희에게 하였거니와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이제 일이 일어나기 전에 너희에게 말한 것은 일이 일어날 때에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내가 아버지를 사랑하는 것과 아버지께서 명하신 대로 행하는 것을 세상이 알게 하려 함이로라. 일어나라, 여기를 떠나자 하시니라. 아멘. 아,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안에 살아가면서 이 보혜사라는 이 단어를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보혜사 예수님, 보혜사 성령님, 보혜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한글 그대로 해석하면 보호하시고 은혜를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 예수님은, 우리 성령님은 보혜사이십니다. 이 보혜사는 우리 곁에 계셔서 성경적으로 말하면 우리를 위로하시는 위로자, 또 우리를 돕는 돕는 자, 우리를 중보하는 중보자, 이러한 뜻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십육 절에 보시면은 우리 이십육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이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보혜사로 늘 곁에 있었죠. 또 예수님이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보혜사로서 늘 함께했습니다. 이제 예수님이 가시고 우리가 앞에서 구절에 보시면은 또 다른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신다 그랬는데, 그 성령께서 오시는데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랬습니다. 그분이 보혜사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보낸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보내신다는 것은 그분은, 성령님은 우리 곁에 오셔서 예수님처럼 우리를 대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사람들을 대하였는지는 성경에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하신 그 행동 하나하나, 하신 말씀 하나하나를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하신 그 일들이 보혜사로서 다 하시는 일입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오신다는 것은 예수님처럼, 예수님 같이, 예수님이 그 당시의 사람들에게 하신 것처럼 성령님이 우리 곁에 오셔서 하신다는 것이고요. 성령님을 구하여야 됩니다. 여러분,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에게 열릴 것이라 말씀하시고, 가장 좋은 성령님을 구하라 그랬어요. 그 성령님을 구할 때에 예수의 이름으로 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오실 분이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성령님이 주시는 은혜, 성령님이 주시는 능력, 성령님이 주시는 은사, 그것을 구하는 것입니다. 또한 성령님이 오시면 무엇을 하시는지 말씀하시죠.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여러분, 성령님은 하나님이십니다. 다른 이단 종교는 성령님을 천사 중에 한 분 이렇게 하는데 아닙니다. 성령님은 예수의 이름으로 오신 영으로 우리와 함께 계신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모든 것을 가르치신다. 하나님에 관한 모든 것이고요, 믿음에 관한 모든 것이고, 예수님에 관한 모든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 내가 하나님에 대해서 조금 알게 되었다. 내가 예수님에 대해서 알게 되었다. 하나님을 믿게 된 이것으로부터 해서 내가 예수님을 알고 믿음을 알고 하나님을 알게 된 것은 무슨 학생이 시험 공부하듯이 공부해서 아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을 알고 만나고 믿음으로 나가는 것은 인격적인 관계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성령님께서 그것을 알게 하시고 성령님께서 믿게 하시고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성령께서 생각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 안에서 좋은 것들이 생각날 때가 있을 거예요. 그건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생각나게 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언제 성령께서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언제 성령께서 생각나게 하시느냐? 여러분, 그것은 아주 특별한 경우, 아주 특별한 경우입니다. 내 평생에 한두 번은 어떤 특별한 신비로운 경험이 있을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대부분 성령의 역사는 말씀을 들을 때에, 말씀을 볼 때에, 말씀을 통해서 성령께서 가르쳐 주시고 말씀을 통해서 성령께서 생각나게 하십니다. 고넬료의 가정에서 베드로를 초청해서 말씀을 들을 때에, 그 말씀을 들을 때에 그 가정에 성령이 임하였고 성령의 은혜가 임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내 마음속에 성령이 주시는 말씀들이 생각이 납니다. 여러분, 엠마오로 내려가는 길에 예수님이 함께할 때에 그들이 예수님 말씀을 들을 때 가슴이 뜨거워졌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령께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가르쳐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믿음이란 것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들을 때에 여러분, 말씀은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이 받는 거예요. 물론 지금 시대가 너무 혼란스러워서 분별이 필요합니다. 분별이 필요해요. 그런데 말씀 안에 사는 사람에게는 내가 분별해야 되겠다가 아니라 말씀을 받게 되면은 내 마음에서 거부되는 말씀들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가르쳐 주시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생각나게 해주시는데 이 말씀을 받아서 그 믿음이 자라고 신앙의 인격이 자라고 그 안에 있는 영혼이 건강하게 하나님 앞에 자라가는 것입니다. 보혜사 성령님, 이것을 꼭 기억하시고요. 이십칠 절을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지금 제자들의 마음이 많이 불안합니다. 왜냐하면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서 떠나가신다고 했거든요. 그리고 지금은 올 수 없지만 나중은 온다고 하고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판다고 하고 이런 여러 가지 말씀을 많이 하니까 지금 제자들이 불안한 거예요. 근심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지금 들어보니까 꼭 이것은 마지막 유언하는 사람이 남기는 말씀 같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중간중간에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오니 내가 평안을 남겨주겠는데 내가 주는 평안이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평안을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그랬습니다. 자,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이 가지는 평안은 어떤 명상을 통해서 스스로 마인드 컨트롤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이 가지는 평안은 예수님이 가지신 평안을 우리에게 주는 것입니다. 어떤 수련을 통해서 우리가 평안을 가지는 것이 아닙니다. 인격적으로 평안을 가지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의 평안이 있습니다. 이 평안을 예수님께서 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평안을 내가 받으면 세상에 어떤 일이 와도 근심하지 않고 불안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의 평안이 어떤 평안이죠? 예수님을 통해서 한번 보면 이런 것입니다. 내일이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습니다. 잡혀갑니다. 내일 새벽에는 채찍에 맞습니다. 여러분, 내일이 그런 날이에요. 내가 죽는 날이에요. 비참하게 죽는 날이에요. 온몸 옷을 다 벗겨서 때리고 모욕을 주고 조롱을 당하고 하나님의 아들이 그런 고통을 당하는 날이에요. 그런데 오늘 저녁에 평안을 말하고 제자 중에 한 사람이 배신하고 팔지만 그를 끝까지 사랑하고 본디오 빌라도 앞에 잡혀갔을 때는 고요와 침묵을 가지고 십자가에 매달렸을 때는 양편에 있는 강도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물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건 절규죠. 이건 평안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이건 절규, 절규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기를 못 박는 사람들에게 용서해달라고 기도하죠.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되 끝까지 사랑하죠. 평안이 없으면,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평안이 없으면 사람을 사랑할 수가 없어요. 내가 불안한데, 내가 걱정이 많은데, 내가 염려가 많은데 누굴 사랑하겠어요? 평안이 없으면 기뻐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은 세상 어떤 근심과 염려와 두려움과 불안을 물리치고 이겨내는 것입니다. 이 주님의 평안이 여러분에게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평안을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구해야 됩니다. 주시는 것이니까. 이건 내가 맹상으로 얻는 것이 아닙니다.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명상과 수련을 통해서 내 마음에 약간 다스릴 수 있을는지 모르지만 주님이 말씀하시는 세상을 이기는 이 평안은 예수님에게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 평안을 달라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주님, 주님의 평안을 내게 허락하여 주셔서 내게 있는 이 불안도, 근심도, 걱정도, 염려도 다 이기고 기뻐하게 하시고 사랑하게 하시고 고요하게 하시고 용서하게 하시고 마지막까지 주님의 뜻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라고 기도하셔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평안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오신 성령께서 내 안에 계신다면 그분이 주시는 평안이 거기에 머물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십팔 절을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갔다가 너희에게로 온다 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나? 나를 사랑하였더라면 내가 아버지께로 감을 기뻐하였으리라. 아버지는 나보다 크심이라. 여러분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내가 갔다가 다시 온다 말을 너희가 들었는데 나를 사랑한다면 내가 아버지께로 감을 기뻐하였을 것이다. 자, 사랑한다면 기뻐했을 것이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에서 정말 사랑이 뭔지를 가르쳐 주는 거예요. 지금 제자들은 예수님이 어디 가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자기들은 예수님에게 올인을 했어요. 전부를 투자했어요. 자기 인생 전부를 걸었어요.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가버린다고? 그럼 내 인생은? 내 인생은 어떻게 되는 것이지? 요즘 사람들이 하는 말로 나는 쪽박 인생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가시면 안 돼요.
가는 예수님 붙들어야 돼요. 근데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나를 사랑하였더라면 내가 아버지께로 가는 것을 기뻐하였을 것이다. 아버지가 나보다 크시고. 이 말이 무슨 말씀이죠? 예수님을 정말 사랑한다면 예수님은 아버지에게 가는 것이 예수님에게 더 좋은 거예요. 우리가 유익과 손해를 따지자면 예수님은 아버지에게 가는 것이 더 예수님에게 유익한 것이에요. 그러면 정말 사랑한다면 뭐죠? 그가 유익하다면 나에게는 힘든 것이라도 그가 가는 것을 기뻐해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사랑이에요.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더라면 내가 아버지께 가는 것을 기뻐했을 것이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그 사랑이 아직은 작은 사랑, 완전하지 못한 사랑, 예수님보다 내가 더 중요한 사랑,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나를 사랑하는 것이 더 큰 사랑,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은 아니지만, 그러니까 예수님에게 유익한 것보다 내게 유익한 것이 더 중요해요. 근데 진짜 사랑은, 사랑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정말 여러분, 사랑이란 것은 상대를 완전히 사랑한다는 것은 상대에 대한 그 사랑이 상대가 백이고 나는 영이에요. 내가 그를 통해서 뭔가 하나라도 일이라도 얻어야 되겠다는 것은 완전한 사랑이 아니에요. 사랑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그의 유익을 구하는 것이고, 사랑은 그가 행복하다면 내가 아파도 내가 십자가를 져도 그것이 나에게 기쁨이 되고 나에게 즐거움이 되는 거예요. 세례 요한이 예수님은 흥하여야겠고 나는 쇠하여야겠다. 내 제자까지도 예수님에게로 다 갔는데 나는 신랑의 친구로서 신랑이 기뻐한다면, 신랑이 즐거워한다면 나는 그것으로 나는 행복하다. 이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에 대한 사랑, 우리는 좀 더 성숙해야 됩니다. 누굴 사랑한다는 것이 좀 더 성숙해야 됩니다.
완전한 사랑은 그가 백이고 내가 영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셨는데 우리를 위해서 자신의 전부를 주었어요. 백을 주었어요. 백 이상을 주었어요. 아들 독생자를 주었어요. 그것이 완전한 사랑이고 그렇게 주는 것으로 하나님은 기뻐하셨어요. 아들을 죽는 것이 고통이지만 그 아들을 믿고 구원받을 백성을 생각하니, 양이 생명을 얻을 것을 생각하니 그것이 하나님께는 기쁨이었습니다. 사랑하였더라면 기뻐했을 것이다. 이십구 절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이제 일이 일어나기 전에 너에게 말한 것은 일이 일어날 때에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사실 우리는 우리에게 어떤 일어날지 우리는 잘 모르고 살죠. 그런데 어떤 원리와 신앙적인 하나님의 경륜에 대한 길은 이미 다 말씀해 주셨어요. 예를 들면 십자가 있을 것이다. 그 십자가는 지고 갈 것이다. 환난을 당할 것이다. 시험도 있을 것이다. 내가 너희가 가는 길은 좁은 길이다. 그리고 열매도 있을 것이다. 영광도 있을 것이다. 다 말씀해 주셨어요. 예수님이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것이다. 다시 살아날 것이다. 그리고 다시 올 것이다. 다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는 아무것도 모른다. 여러분, 그것이 아니에요. 한번 잘 보세요. 제자들이 예수님 십자가에 죽을 줄 몰랐습니다 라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아니하였고 그 말씀을 가슴에 담아두지 아니했어요. 어떻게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까지 그 앞에 현장에까지 가며 견뎌냈을까요? 마리아는 그가 예수님을 잉태했을 때부터 천사가 그에게 온 준, 준 말씀들을 가슴에 새겼다 그랬어요. 알고 있었어요. 여러분, 말씀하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십자가 지고 갑니다. 여러분의 십자가 무겁습니다. 십자가 지고 좁은 길 갑니다. 시험이 있습니다. 환난이 있습니다. 영광도 있습니다. 천국도 있습니다. 예수님 다시 오십니다. 열매도 있습니다.
미리 다 말씀해 주셨어요. 왜 말씀해 주셨느냐? 일이 일어나기 전에 말씀을 주신 것은 일이 일어날 때에 믿게 하려 함이라. 믿으라는 거예요. 십자가 있다고 믿음을 내려놓지 말고, 환난이 있다고 의심하지 말고, 좁은 길이라고 해서 시험에 빠져서 헤어나오지, 크게 헤어, 헤매이지 말고 믿으라는 거예요. 믿게 하기 위해서 미리 다 말씀을 주신 거예요. 여러분이 겪는 모든 일은 성경에 다 일이 일어나기 전에 말씀하셨어요. 믿으라고 미리 말씀 주신 거예요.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예언은 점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점치는 것처럼 말씀해 주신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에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격을 존중하고 내 의지를 존중하고 나를 존중해서 내가 판단할 수 있고 내가 생각할 수 있고 내 의지를 가지고 행할 수도 있고, 그래서 말씀을 우리에게 미리 주신 말씀들은 이러한 것들을 존중해서 주신 말씀들이에요. 믿으라고 주시는 말씀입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분을 사랑하고 그분을 믿고 그분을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삼십일 절 마지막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내가 아버지를 사랑하는 것과 아버지께서 명하신 대로 행하는 것을 세상이 알게 하려 함이로라. 일어나라, 여기를 떠나자 하시니라. 기도하겠습니다.